안녕하세요, 헨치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이제 또 여러분들과 1월 13일이죠. 화요일의 하루를 살펴볼 거고요. 추운 날씨 속에서 또 따뜻한 일이 함께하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즘 나름대로 또 사람들도 만나고 뭐 술도 좀 한잔하고 이렇게 또 일도 하고 하루하루를 잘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잘 또 보냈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또 오늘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1월 13일 화요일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오고 있는 5가지의 카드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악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술자리를 좀 조심해야 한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술버릇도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주변에 좀 좋지 않은 사람들로 인해서 피곤함이 따를 수 있는 날인 것만큼 사람들 관계적으로 좀 신경이 쓰일 자리들이나 그런 또 관계들이 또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충동적으로 행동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쓰지 않아도 될 곳에 돈을 쓴다라든지 또 실수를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또한 주의를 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계약적으로 좋다라든지 뭐 정규 이렇게 뭔가 취업이 되거나 또 합격이 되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또 좋은 흐름들이 있고 뭐 영업 일을 하시는 분들 뭐 계약을 따내게 된다라든지 뭐 장사 사업적으로는 또한 이제 단골이 따른다라고 얘기도 하는 것만큼 뭔가 수익적으로는 잘 되는 것들이 있지만 그만큼 좀 충동적으로 써버릴 수 있는 것, 과소비가 되는 것 특히나 오늘 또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2번 분들은 컵 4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사람 관계적으로 좀 귀찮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굳이 내가 좀 받지 않고 싶은데 억지로 뭔가 지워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나를 좀 가만히 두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또 그런 연락이 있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뭐 내가 무시를 하는데도 계속 조금 나에게 이렇게 저렇게 좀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겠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제안을 받기는 하지만 그 제안이 뭐 썩 좋은 제안으로 느껴지진 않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는 가장 뭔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 외로 다른 제안을 하는 경우들, 또 그런 제안을 받는 경우들이 또 따를 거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재밌거나 흥미로운 날은 아니지만 또 지루하거나 재미없는 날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여러분들은 좀 잘 지켜내는 날이라고 보이는 것만큼 특별한 하루는 아니겠지만 안정적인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3번 분들은 퀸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금전적으로 운이 있다라고 보이고요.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들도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만족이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반대로 좀 아쉬워지는 그런 결과가 있는 부분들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잠을 좀 잘 자는 게 중요한데 밤에 좀 잠을 설치거나 깨는 경우들도 있겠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단호하게 행동할 필요도 있고 마음을 또 다잡을 필요도 있습니다. 결정과 선택은 단호하게 하고 여러분들 멘탈과 마음은 좀 확실하게 잘 잡는 게 오늘은 또 필요하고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거나 소비되는 것보다는요, 받게 되고 얻을 게 좀 많은 날이기는 하지만 아쉬운 건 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욕심을 좀 내려놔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4번 분들. 4번 분들은 Seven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취업적으로 운이 좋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자신만만하게 잘 해내게 되는 결과들도 있다라고 보입니다. 또 순위에서는 1등을 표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또 우선순위를 얻게 되고 또 승리를 하게 되고 성취를 하게 되는 결과들이 있다. 다만 좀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틀이라는 것 안에서 규칙적으로 움직이면 뭔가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는 얻는 게 좀 적은 날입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은 또 효율적으로 생각을 하고 좀 편한 방식으로 좀 수월하게 결과를 얻을 길들을 가는 것이, 또 그런 선택을 하는 것이 오늘은 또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취업적으로 운이 좋고 뭐 이직에 있어서도 운이 좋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거절이 좀 필요해요. 다 받아들이다 보면 내가 너무 피곤한 날입니다. 그래서 내가 좀 아니다 싶은 건 나의 또 우선순위에 아닌 일들은 좀 미뤄두거나 또 이렇게 거절하는 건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5번 분들은 텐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많이 지친 날이다 라고 보입니다. 컨디션이 좀 좋지 않을 수도 있고요. 허리가 좀 다치는 경우들, 허리가 좀 안 좋은 경우들도 있겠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많은 걸 좀 몰아서 하는 거는 좋지는 않습니다. 조금 굳이 오늘 해야 되는 게 아니라면 미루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 있겠고, 쉽게 상처를 입거나 다치기도 하니까 과격한 운동이나 과격한 행동들, 액션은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노력은 많이 하는데 건강이 따라주지 않아서 길게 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단기적으로 보고 해야 되는 일들 위주로 오늘 하루를 좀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장기 프로젝트나 좀 지칠 법한 거, 내가 끝까지 하지 못할 것 같은 거는 시작을 하지 않는 게 오늘 또 여러모로 현명할 수 있다는 말씀도 드리고, 사람을 너무 믿고 의지하고 맡기면 실망할 수 있다라고 보이니까 웬만하면 내가 직접 움직이고 직접 체크하고 직접 확인하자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5가지 카드 선택지 보며 오늘 하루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좋은 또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날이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또 하루 잘 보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